안녕하십니까, 루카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맥시티의 폴랑코라는 지역에 왔습니다. 맥시티 인구가 거의 한 900만 명 가까이 되는데 사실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맥시티 잘 아시는 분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멕시코 하면은 이제 뭐 뉴스나 영화 뭐 이런 데서 보여주는 거는 이제 막 거의 막 국경지대 막 엄청 위험하고 가난한데 그런 데만 보여줘서 사실 이제 이 멕시코의 좀 부촌이라든지 좀 사람 살만한 지역들은 사실 뭐 한국 사람들이 매체를 통해서 거의 볼 일이 없죠. 매체를 통해서 보여지는 모습들은 거의 국경 지역에서 뭐 마약 거래하고 뭐 다리에 사람 뭐 걸려있고 그 인디언 같은 사람들만 많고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서 한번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폴랑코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여기 맥시티에서도 약간 강남, 청담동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막 fancy한 그런 아파트들도 많고 좋은 집들도 많고 뭐 대사관들도 여기 모여있고 명품샵 같은 것도 되게 많아서 오늘 저도 잘 몰라요. 폴랑코를 한 두 번밖에 안 와봤는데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 여러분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지금 어딜 지나고 있냐면은 이거 보세요. 세르베세리아 모델로. 여기서 멕시코 코로나 만드는 회사예요. 이름은 모델로인데 멕시코 맥주 중에 모델로도 있고 코로나도 있잖아요. 그거 만드는 회사고, 그리고 파시피코라는 맥주도 있거든요. 그걸 만드는 지금 공장입니다. 너무 신기해. 이거 봐봐. 이렇게 막 연기 나는 거 보니까 여기서 생산을 하나 보죠? 저기 보면 코로나도 있잖아요. 그죠? 여기 편의점인데 여기 코로나 있네. 이 옥소는 이 공장에서 만든 다음 바로 오나? 이 옥소에서 마시는 코로나가 전 세계에서 제일 신선한 코로나인가? 이거 봐요. 뒤에 지금 이거 맥주차 있잖아요. 이게 여기서 나왔겠지. 어디서 나왔겠어. 아니, 유튜버가 됐는데 말만 할 수 없지. 또 마셔봐야 될 거 아니야. 한 병 마셔봐야지 그래도. 이러면 좀 조회수 좀 잘 나올라나? 이 코로나가 바로 코로나 공장 바로 앞 편의점에서 파는 코로나입니다. 한국에서 파는 맥주랑 똑같은 맛이에요. 하나도 안 달라. 그래서 맥시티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하카란다. 색깔도 너무 예쁘잖아요. 막 오묘하고. 한 몇 평 정도 될라나 이런데. 아주 꽤 넓네. 이런데 만두집 차릴 수도 있는 거니까 전화나 한번 해봐야겠다. 안 받네 전화를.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죠? Ciudad de México, 멕시코 시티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친절해.
아, 여기가 아베니다 프레시덴테 마사리크라는 그 아베니다 거리인데 여기 되게 좀 부티가 나네요, 확실히. 야, 이런 것도 있고. 로사네그라, 로사네그라, 검은 장미. 여기 약간 느낌이 청담동에 있는 그 명품거리 있잖아요. 약간 그 느낌 나네. 여기 뭐 막스마라도 있고 뭐 별의별 게 다 있네. 구찌도 있네. 아니, 그리고 저기 지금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경찰들이 각 모서리마다 있네. 아주 삼엄하네 여기. <laughs> 뭐 범죄를 저질러야 저지를 수가 없겠는데? 부촌일수록 이렇게 길거리에서 구걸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이렇게 외국 나가면은 스시는 항상 부촌에 있고, 한국 음식은 한인타운에만 있고, 중국 음식은 어딜 가나 다 있고. 그래서 이게 좀 약간 아쉬워. 한국 사람들도 좀 마케팅을 잘 하고 식당 이미지를 좀 올려갖고 이런 부촌에도 좀 이렇게 입점을 해야 되는데 맨날 그냥 한인타운에만 들어가니까 이게 한국 음식이 잘 안 알려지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계속 걸어가고 있는데 이쪽 집들 왠지 이쁠 것 같아요. 한번 가보죠. 일단 멕시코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아. 나무가 많고 다 이렇게 막 푸르르니까 걸을 때도 기분이 좋아. 그리고 각 베란다에 집집마다 저렇게 화분을 되게 많이 키워요. 그래갖고 집집마다 느낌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고, 어떤 사람들은 꽃을 키우고 어떤 사람들은 뭐 나무를 키우고, 그러니까 집집마다 느낌이 조금씩 달라갖고 그런 거 보는 재미도 있어. 그래서 사실 한국은 그 브랜드 아파트들이 딱 들었으니까 그 몇백 가구가 다 똑같이 생겼잖아. 집 보는 재미를 좀 느낄 수도 없지. 이제 안에 들어가야 알 수 있는데 여기는 밖에서부터 너무 다 다르니까 이런 브랜드 아파트라는 게 없어요. 다 집집마다 달라서 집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 사람이 어떤 지역에 어떤 집에 사냐에 따라서 아, 약간 이 사람 취향은 약간 이렇구나, 약간 이런 느낌을 좋아하는구나, 약간 그런 것까지 약간 짐작이 가. 와, 이 집은 진짜 오래된 것 같다. 이거는 인테리어에서 나온 게 아니라 진짜 오래된 집인 것 같아요. 이거를 사갖고 레스토랑으로 만들었네. 너무 예쁘다. 블랑코 카스텔라. 여러분들 이 MH가 무슨 뜻이냐면은 그 미겔 이달고라는 뜻인데, 미겔 이달고가 뭐냐? 그 구예요, 구. 미겔 이달고의 폴랑코라는 지역인데, 저는 에스칸돈에 살거든요. 근데 에스칸돈도 미겔 이달고야. 그래서 같은 구예요, 구. <laughs> 폴랑코 사는 사람도 미겔 이달고, 저도 미겔 이달고. 그래서 누가 어디 사냐고 물어보면은 에스칸돈이라고 해도 되는데, 나 미겔 이달고 살아 그러면은 폴랑코 사는 것처럼 되는 여지를 줄 수 있지. 근데 난 그렇게 안 하지. 난 그냥 바로 에스칸돈 산다고 하는데, 에스칸돈이라고 하면 아무도 못 알아들어서 그냥 아, 미겔 이달고에 있는 에스칸돈 산다 그러면 아, 그렇게 알아듣는데, 아, 이런 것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베니다 뭔지 모르겠다. 단떼다, 단떼. 단떼는 저기 과달라하라에 있는 아주 유망한 가능성 있는 유튜버예요. 링크 밑에다 둘 테니까 단떼 영상 좀 구경해 주세요. 아까 봤던 집들이랑 좀 다르게 여기는 좀 앤티크하네요, 그죠? 저 집 렌트하네. 몇 층이야? 1, 2, 3, 4, 5층 렌트하네. 자, 저기 얼마 하는지 한번 물어봅시다. Buenos días. ¿Cómo está? 집으로 들어와서 보라네. 오, 진짜, 와, 엄청 넓네? 이건 뭐야? 이거 그냥 두 번째 거실이네. 이렇게 있고. 이거는 작은 방이네. 아, 진짜 방 작다. 그냥 침대 하나 놓으면 끝이네. 이건 뭐야? 여기 또 테라사가 있네. 여기 안방. 여기는 방이 좀 크겠지. 근데 층고 이게 천장이 너무 낮다. 여기 집 있고, 그다음에 일로 옷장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보여주면 되네. 200만 원? 월세가 200만 원, 200만 원 좀 220만 원 정도 되는 거네. 220만 원. 아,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을 찍는 거구나. 처음 봤어요. 멕시코 온 사람들은 한 번씩 여기서 꼭 사진을 찍더라고. 여기 오데마 피게랑 파텍 필립이 있네요. 오데마 피게랑 파텍 필립이 있는 줄 몰랐어. 파텍 필립이 롤렉스보다 훨씬 더 비싸요. 시계에서는 제일 최고 브랜드인데 못 사는 나라에는 없거든요. 근데 여기 있네, 파텍 필립이. 오데마 피게는 이제 거의 두 번째고, 사람들이 롤렉스를 많이 알고 있는데 사실 저 브랜드들은 한참 위에 있어요. 한참 걸으니까 힘드네요. Buenas.
Hola.
Buenas tardes. Sí, señor.
Gracias.